자, 이번에 10월 15일 날 있을 신가중 3학년 2학기 중간고사에 대해서 쌤이 잠깐, 잠깐 이야기를 좀 해주려고 해. 이번에 통계 파트는 그렇게 어려운 부분이 없다 보니까는 쉽게 나올 예상이 되고, 그 다음에 입체 도형이 어느 학년이나 도형은 가장 어려워. 특히나 3학년 2학기 도형은 선생님이 장담하는데 내가 어렵게 어렵게 꽈서 내면 못 푸는 학원 선생님, 못 푸는 선생님들도 분명히 존재해. 그래서 굉장히 어렵게 나올 예정이야. 그런데 어떻게 어렵게 나오겠냐, 도형 같은 경우는. 그러면 어떻게 어렵게 나오겠냐인데, 피타고라스에서는 가장 어렵게 나오게 하려면, 특히 도형에서 가장 어렵게 나오게 하려면 너희들한테 닮음을 넣어버리면 이 피타고라스는 엄청 어렵게 꼴 수 있다. 그래서 작년 문제도 닮음을 활용한 문제가 한 문제 나왔는데, 이 문제는 아마 웬만한 친구들은 못 풀 만한 문제로 나왔어. 그래서 선생님 생각에는 이번에도 닮음을 활용한 문제들이 나올 예정으로 판단이 돼. 이거에 대비해서 스터디렉터, 신가동의 스터디렉터 학원 친구들은 이거에 대해서 대비를 하게 될 거고, 오늘 선생님이 이에 관해서 작년에 출제됐던 문제들을 이 정도는 나오겠다 싶은 것들을 조금 골라봤어. 골라봤으니까 한번 보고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자, 첫 번째 문제 읽어보자. 직육면체에서 모서리 12개의 길이의 평균은 3이고 분산은 2일 때 직육면체의 부피를 구하시오. 사실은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여기에 A가 적혀있고 3이 있고 B가 이렇게 적혀있어. 원래 문제는. 자, 이 문제 상태로 한번 풀어보자. 보면 너희들이 가장 흔하게 하는 실수가 이 문제를 봤을 때 선생님 평균은 A 더하기 3 더하기 B 나누기 3, 딱 평균 나오네요. 3 나오네요. 이렇게 하는 가장 큰 실수를 범하는데, 물론 우연치 않게 이 문제는 이렇게 해도 맞게 돼 있어. 자, 몇 개라 그랬어? 선분이 모서리가 12개라 그랬네. 그래서 12개로 나눠야 되고, 분자에도 그럼 12개가 나타나야 되는데 A가 몇 개? 하나, 둘, 셋, 넷.
3도 몇 개? 넷. B도 몇 개? 넷. 그래서 위에 있는 분자 분모를 4로 나누어 주면 3이 돼서 3분의 A 더하기 3 더하기 B가 되겠다. 그래서 공교롭게 맞게 돼버렸어. 그래서 이게 평균이 3이래. 계산을 하면 A 더하기 3 더하기 B는 9, A 더하기 B는 얼마다? 6이 되겠다. 자, 미지수 두 개니까 식도 몇 개가 나와야 된다? 두 개가 나와야 된다. 자, 두 번째, 분산이 1에. 분산은 어떻게 구하니? 분산 구할 줄을 다 알지? 분산 구할 줄 모르면 이 인강을 지금 이 동영상을 꺼야 돼. 자, 분산 한번 구해보자. 원래 변량에서 평균을 뺀 거에 제곱인데 이게 몇 개 있어? 역시나 4개. 그 다음에 변량에서 평균을 뺀 거의 제곱이 4개. 그 다음에 변량에서 평균 뺀 거의 제곱이 또 4개. 총 몇 개다? 12개다. 이게 몇이다? 2가 되겠다. 근데 얘는 0이다. 그러면 자, 분모 분자를 역시나 4로 나눠보자. 그럼 3분의 a-3의 제곱 b-3의 제곱은 2가 되겠다. 그러면 이거를 연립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는데 여기서 원하는 거는 일단 양변에 3을 곱해서 6을 만들자. 그래서 얘를 풀면 뭐 a제곱 마이너스 6a 플러스 9 b제곱 마이너스 6b 플러스 9는 6. 그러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얘끼리 따로 놔두고 얘도 마이너스 6으로 묶으면 a 더하기 b, 그 다음에 얘 9 더하기 9는 18인데 6 넘어오면 12가 되겠지. 자, 근데 a 더하기 b 얼마였어? 6이었네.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36 플러스 12는 0. 둘이 계산하면 얼마? 마이너스 24. 아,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24구나. 자, 이게 두 번째 식이야. 그러면 합을 알고 제곱을 알아. 자, 이거 둘이 합치면 뭐가 나올까? 뭐가 나올까? 자, A 더하기 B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2AB가 나오지? 그러면 이게 얼마야? 제곱하면 36은 얘가 얼마였어? 24 더하기 2AB 넘어가면 12는 2AB. 아, 즉 AB는 6이겠구나. 자, AB가 6인 상태로 올라가 보자 다시. 그냥 부피 구하라 그랬으니까 어떻게? A 곱하기, 자, 부피는 V로 표시를 한다. 분산하고 똑같아. A 곱하기 3, 밑면의 넓이 곱하기 높이 3AB네. 근데 아까 AB가 얼마였어? 6이었잖아. 그럼 3AB는 얼마겠어? 18이 답이 되겠네. 물론 원본 문제에서는 겉넓이를 구하시오 돼 있어. 어찌됐든 이 문제의 목표는 야, 너 AB 알아낼 수 있냐 없냐야. 너 AB 알아낼 수 있어? 그 문제랑 똑같아. 이해갔지? 자, 그 다음 문제. 이거는 아주 쉬운 문제인데 은근히 너네들 이거 헷갈리는 친구들이 좀 있더라. 자, ABC의 평균이 4이고 표준 편차가 표편이라고 하지. 표편이 2라면 분산은 얼마니? 분산은 표편의 제곱한 게 분산이야. 자, 그러면 이거에다가 각 변량에다가 2배를 한 다음에 더하기 3씩 했대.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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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자, 2배 한 다음에 더하기 3씩 했대. 그러면 이거 배웠잖아. 평균은 얘한테 했던 짓거리를 그대로 컨트롤 C, 컨트롤 V 해주는 거야. 컨트롤 C. 자, 그대로 복사 똑같이 해주는 거야, 한마디로. 자, 변량에 또 어떤 짓거리를 했어? 2배 곱한 다음에 어떻게? 더하기 3을 해줬지. 그럼 평균도 마찬가지로 2배 곱한 다음에 더하기 3. 2배 곱한 다음에 더하기 3. 얼마? 11이란 말이야. 그 다음에 분산 같은 경우는 분산하고 표준 편차는, 자, 평균은 똑같은 짓거리를 했지만 분산하고 표준 편차는 요 상수가 의미가 없어. 아, 이건 아니지. 상수가 의미가 없어져 버리고 분산은 얘의 제곱을 곱해줘. 얘의 제곱을 분산했다 곱해줘. 자, 얘 제곱 얼마야? 4지. 여기다가 원래 분산을 곱해준다.
이해 갔어? 기억해. 상수는 의미 없다. 너네 중에 제곱한 다음에 16 만든 다음에 더하기 3을 해준 친구가 있어. 이러면 망이라고 망. 완전히. 자, 분산이 16이니까 표편 얼마겠어? 그냥 이거에 루트. 반으로 쫙 쪼개면 루트가 되지. 그래서 4가 된다고. 이해 갔어? 이거 헷갈리면 안 돼. 자, 마지막 문제. 요 문제는 선생님이 봤을 때 작년 시험지에서 문제 중에서 가장 어렵고 가장 괜찮고 가장 좋았던 문제야. 선생님이 이 문제 보고 야, 문제 잘 만들었다 싶었어. 자, 보자. 접기 문제에서는 있잖아. 접기 문제에서는 어떻게 하냐? 네가 이 접기에서 알 수 있는 모든 정보를 이 그림에 싹 표시를 해. 그게 첫 번째야. 보자. 자, 10이야. 그러니까 여기도 얼마? 10이야. 자, 10이야. 접었어. 접었으니까 여기도 10이야. 근데 여기 8이네. 이거 8이니까. 근데 직각이네. 직각이니까 어떻게? 피타고라스를 쓰든 3대 4대 5, 3대 4대 5 느낌으로 온 친구라면 공부를 조금 한 친구야. 아, 내가 그래도 피타고라스를 조금 알았다 그런 친구야. 자, 그러니까 3대 4대 5니까 몇? 6이겠지. 아니면 난 모른다. 그러면 피타고라스로 구하면 돼. 자, 여기 6이니까 여기 얼마겠어? 4겠지. 그치? 자, 문제는 지금 얘가 바라는 거는 어디 넓이냐면 DPR의 넓이야. DPR의 넓이면 선생님 여기 높이는 알고 있는데요. 그래, 높이는 알아. 그럼 뭐만 알면 돼? 밑변만 알면 되겠네. 그지? 밑변은 어떻게 하냐? 자, 보자. 여기가 X 각도면 접었으니까 여기도 X 각도. 그럼 여기가 동그라미 각도야. 아이고, 동그라미 각도야. 그리고 여기가 세모 각도라고 하자. 그러면 자, 잘 봐봐.
동그라미랑 세모 더하면 90도가 나와. 그지? 그러면 여기 180도에서 90도 빠졌으니까 이각이랑 이각 더해서 90도여야만 해. 그럼 이각이 몇 도야? 동그라미 각도야. 아이고, 왜 계속 뜨지? 동그라미 각도야. 그러면 이각이 90도니까 여기는 몇 도겠어? 둘이 더해서 90도여야 되니까 세모 각도겠지. 그러고 보니까 요 두 삼각형은 뭐다? 닮음이다. 뭐랬어 선생님이? 닮음 문제가 어렵다고 그랬지? 자, 닮음이야. 그러면 동그라미가 여기랑 매칭이 되고 세모가 여기랑 매칭이 되니까 이변은 이변하고 매칭이 되네. 그러면 4대 8이니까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닮은 비는 1대 2. 그럼 여기도 세모랑 90도 각도니까 세모랑 90도. 이변이랑 이변이랑 매칭이 되네. 그지? 자, 그러면 몇 대 몇? 1대 2겠네. 그러면 2자리가 6이니까 1자리는 3이겠구나. 이해 갔어? 그럼 3대 4대 5 해도 되고, 여기가 3이니까 8에서 3 빼면 5니까 또 접었으니까 5가 됐고, 당연히 똑같겠지. 수학은 이렇게 가나 저렇게 가나 똑같아야 수학이야. 자, 그러면 선생님, 자, 여기까지는 좋은데 이 길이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밑변 곱하기 높이 해야 되잖아요. 그럼 이 길이 어떻게 할 건데? 이 길이 어떻게 할까요? 여기서부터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선생님이 한 가지만 가르쳐 줄게. 한 가지가 궁금한 친구들은 댓글을 남기도록 해. 자, 한 가지 가르쳐 줄게. 한 가지가 뭐냐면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은 또 닮음이 될 거야. 왜? 90도 가졌고 여기는 뭐 무슨 각이라 할까? 네모각이라 하자. 막꼭지각으로서 AA 닮음이 되겠지. 그러면 3대 5니까 여기도 3대 5가 되겠네. 근데 5자리가 10이니까 2배 했네. 그럼 3자리는 얼마겠어? 6이겠네. 자, 밑변 나왔어. 얼마? 6 더하기 4니까 10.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하면 얼마니? 답은 40이 되겠습니다. 보다시피 피타고라스에서는 첫 번째가 뭐냐면 공식을 외우는 게 일단은 기본이야, 기본. 피타고라스의 공식을 외우라는 게 아니라 무슨 공식이야? 뭐 이런 거 있잖아. 이렇게 해가지고 뭐 직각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 더하기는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하고 같다. 뭐 혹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제곱 더하기 뭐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다. 뭐 같다. 뭐 이렇게 이런 공식들 있잖아. 이거 공식 외우는 게 기본이야. 기본 중에 기본이야. 자, 두 번째는 뭐냐? 두 번째는 닮음이야. 이게 심화야, 심화. 그래서 닮음을 열심히 했던 친구들은 도형 단계가 그나마 조금 수월할 거고, 닮음을 열심히 안 했던 친구들은 도형 이 파트가 조금 어려울 거야. 이거는 고등학교에서도 계속 연속이 되니까 만약에 내가 닮음을 잘 못하면 고등학교 올라가기 전에 닮음을 다시 한번 보는 것도 중요해. 됐지? 이처럼 신가중 문제는 이 정도로만 나올 것 같아. 이 정도로만 공부를 해놓으면 고득점이 가능하지 않을까? 선생님은 그렇게 생각이 된다. 그러니까 나머지 이틀 있지. 토요일, 일요일, 주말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란다. 알겠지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끝.